그러면 뭐 사포 사업, 그다음에 뭐 바닥재, LED 이렇게 사업을 했는데, 오늘의 문득 이번 사업이 마지막이길 빈다, 그런 마음속으로 다짐을 갖는 거예요. 이제 사업으로 얘기하면 아이템을, 애터미 아이템의 요번 기회가 마지막이길 빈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좀 쓰다 말았는데, 나는 지금은 내가 이제 바람은 뭐 한 35년, 40년 사업하면서 그동안에 뭐 아이템을 한 서너 가지, 예? 뭐 가구 공장도 했고 서너 가지 했는데, 제일 마지막에 이 애터미 사업이 그냥 나의 마지막 꿈이 되고, 이 사업으로 뭐 속된 얘기로 올인을 해서 성공을 이제 해보려고, 뭐 성공 못한다라고 생각을 안 하고 성공해가지고 이제 마지막 사업을 기원한다고 그렇게 써놓은 게 있는데, 조금 아까 뭐 김대겸 사장님 나가시고 최정규 사장님이 계신데, 내가 그 아까 김대겸 사장님 안 계셔서 얘기했는데, 내가 우리 김대겸 사장님은 지금 꿈이 나보다는 좀 야무진 것 같아. 나는 우리 그 남국장이고 처음에 뭐 한 김대겸 한 3, 4, 5개월 이렇게 됐을 때는 뭐 용어도 잘 모르지만 내가 한 달에 아예 50만 원만 벌었으면 좋겠다 막 그런 소리 해본 그런 생각 아마 우리 남국장은 아마 들었을 거예요. 지금 뭐 오토 세일즈 마스터까지만 뭐 그 사실은 그거는 전부 다 교육받아서 뭐 우리 박한길 회장님 말씀했잖아요. 오토 세일즈만 가면 한 80%는 성공했다는 건 뭐 수도 없이 많이 듣고 그러면은 그 다음서부터는 싫어도 해야 되고 또 재미도 있고 또 해야 되고 뭐 점점 뭐 200만 원 벌 때까지 3년 걸리면은 400만 원 벌 때까지는 3년 6개월 걸리는 거니까, 예를 들어서 다시 또 3년으로 가면 200만 원이 아니라 800만 원이 되고 그러는 거니까 뭐 다 소박한들 꿈들 꾸시는데, 그래서 그 먼저 번에 그 뭐 성공자가 얘기한 거 꿈이 자꾸 바뀐다. 예? 내가 그걸 성공했더니 성공하면 여기까지 성공하면 요 다음에 앞으로 1년 어떻게 될게, 그렇게 뭐 김대겸 사장님이나 최정규 사장님이나 그렇게 바뀌시라고 믿고 그렇게 돼요. 그랬고 하기 싫어도 그렇게 돼. 지금도는 뭐래 얘기했지만 그렇게 되고, 어전에 난 그 뭐 돈 그랬는데, 나는 사실은 지금은 그냥 명예회복을 하고 싶어서 사업을 한번 하고 싶어요. 솔직한 얘기예요. 뭐 어떻게 살면 밥 못 먹고 살겠어. 근데 그동안에 해외에서 사업하고 지금까지 사는데, 아, 뭐 우리 가장, 우리 아빠가, 우리 신랑이, 우리 아들이 그래도 이렇게 다니더니 마지막에 이렇게 사업을 해서 또 조그만 성공이라도 이루고 사는구나 이러는 걸 난 그런 거 보고 보여주고 싶은 생각밖에 없어요. 돈은 뭐 어차피 목숨 붙어 있으면 밥은 먹게 돼 있어. 욕은 먹고. 나는 명예회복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. 돈도 많이 갖다 버리고 해외 많이 다니고 그러는데 100만 원, 200만 원 뭐 그런 명예회복이 된다는 거는 즉 그만큼 애터미에서 나의 성공을 이루어냈다는 얘기면은 돈은 자연적으로 따라오는 거니까. 그래서 저는 항상 명예회복 하려고 이 사업을 열심히 해요. 먼저 어저께 그저께 얘기했지만 오기라는 게 나쁜 쪽으로 오기가 아니라 남이 안 된다는 거, 뭐 약간 조금 비웃음, 예? 조금 뭐 깔보는 거, 비웃음 이런 거를 한번 보라는 듯이 성공 한번 시켜보고 하려는 게 나의 꿈이고, 저는 뭐 항상 그건 변함이 없어요. 지금도 그래요. 아, 우리 아빠 잘했구나. 예? 우리 신랑이 잘했구나. 아유, 그래도 평생에 사람도 되고 한 번에 가는구나. 이런 거밖에 듣고 싶어요. 누가 그러잖아요. 사람은 죽어서 뭐 이름을 남긴다 그랬는데 내가 이재영이라는 이름은 못 남겨도 우리 아빠 그래도 마지막에 그래도 명예회복하고 돌아가시는구나라는 소리만 듣고 싶은 거예요, 지금. 그 이유는 뭐 다 자동적으로 애터미에서 만들어주고 해주는 거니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매일 생각하는 게. 감사합니다.
네, 사장님 꼭 면회.